안녕하세요. 학생회장 김세홍,
부회장 이가은입니다.
2021년 4월 9일 금요일 오늘 창원상남중학교의 새 도서관인 지혜마루가 개관하게 되었습니다.
개관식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장 선생님과 본교 학생들의 테이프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2021학년도 창원상남중학교 도서관 개관식을 축하합니다. 도서관 개관식 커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커팅.
다음으로 교장 선생님의 개관식사를 듣겠습니다.
상남중학교 교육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학교장 박정철입니다. 오늘은 상남중학교 지혜마루 도서관을 개관하는 날입니다. 지혜마루 도서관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학생 여러분, 지혜마루 도서관은 학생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꿈을 키워주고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힐링의 공간이며 불확실하게 다가오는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행복을 꿈꾸는 공간입니다. 이 행복한 공간인 지혜마루 도서관의 주인공은 바로 학생 여러분입니다. 아무리 좋은 지혜마루 도서관이라 할지라도 학생 여러분들이 활용하지 않으면 죽은 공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학교장으로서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합니다. 독서가 학생 여러분들의 앞날을 밝혀줄 희망입니다. 지혜마루 도서관에서 매일 독서하는 습관을 가져주십시오. 독서하는 습관은 학생 여러분들에게 많은 변화를 불러올 것입니다. 그 변화는 자신감을 갖게 하고 아름다운 꿈을 꾸게 하고 행복이라는 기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지혜마루 도서관 개관을 축하하면서 모든 학생들의 행복한 꿈이 꼭 이루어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도서관 건축을 위해 많은 선생님들과 학부모님들께서 타 도서관 견학을 다녀오셨습니다.
또한 올해 졸업한 학생들을 비롯하여 상남인들이 설계 수업을 듣고 설계도를 만들었습니다.
이에 졸업생 2명과 학부모님 2분께 축하 영상을 부탁드렸습니다.
셀프 촬영한 축하 메시지 함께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창원상남중학교 도서관 지혜마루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작년에 졸업생들과 후배 학생들 그리고 이끌어주신 여러 선생님들과 함께 도서관 교육도 받고 회의도 하고 공간 구성도 직접 해보고 또 전교생들의 공간 선호도 투표 참여 결과를 반영해서 이렇게 멋진 도서관으로 거듭나게 되어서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창원 상남중학교를 한층 더 품격 있게 만들어주는 지혜마루는 학생들의 독서는 물론 교양과 지식을 넓히고 또한 학업에 지친 우리 학생들의 일거에서 살아 움직이는 즐거운 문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숙한 느낌만의 공간이 아닌 따스하고 정겨움이 가득한 다양한 소통의 공간으로 거듭나길 기대해 봅니다. 책 읽고 싶은 마음이 절로 드는 창원 상남중학교 지혜마루에서 학생 여러분들의 마음의 양식을 가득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10학년도 창원 상남중학교의 학생회장이자 도서부원으로 활동했던 김정훈입니다. 며칠 전 도서관의 준공 소식을 듣고 이렇게 지치고 힘든 코로나 시국에 새로 지은 도서관이 작은 위안이 되어서 학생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을 더 이겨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런 지혜마루라는 공간이 학생 여러분들이 꿈과 희망을 길러낼 수 있는 공간이 되어서 학교 생활이 더 힘차고 즐거워졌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도서관을 짓기 위해 노력해주신 박정철 교장 선생님과 모든 교직원 여러분들, 또 학생과 학부모 여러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상남중학교 도서관의 지혜마루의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20학년도 학부모 회장입니다. 며칠 전 새학기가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4월이네요. 새로 입학한 신입생과 2학년, 3학년으로 진급한 선배들 모두 멋진 꿈을 향해 지식과 지혜를 모으고 있으리라 기대해 봅니다. 이 꿈과 지혜를 더욱 펼칠 수 있는 명문 상남중학교의 지혜마루 개관을 드디어 하게 되었습니다. 자리자리마다 여러분의 꿈이 자라나서 더 크고 넓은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꿈의 새싹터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다시 한번 지혜마루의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2020학년도 전교학생 부회장이었던 안정현입니다. 작년 코로나로 인해 격주 등교가 실시되면서 현재 3학년인 학생들을 제외하고 1, 2학년인 학생들은 저의 얼굴조차 모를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새로 오신 사서 선생님을 통해 완성된 도서관 사진을 보게 되었습니다. 작년 제가 도서관 건설 사업에 참여해서인지 도서관 사진을 보니 괜히 제가 뿌듯해지더군요. 비록 저희는 사용하지 못하게 되었지만 자랑스러운 후배님들이 사용하게 되어서 참 다행입니다. 저 학교에 좋은 시설이 생긴 것을 축하하고 그 시설을 잘 사용해서 공부 열심히 하기 바랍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다둥이맘 홍미숙입니다. 상남중학교 도서관 지혜마루 개관식을 축하합니다. 지혜마루 개관식이 세계 책의 날 주간에 맞추어 개관식을 했네요. 우리 친구들 많이 바쁘죠? 바쁜 일상 중에 잠시 짬내요. 카페 같은 분위기 지혜마루에 잠시 들러보는 건 어떨까요? 도서관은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의 쉼터가 될 거예요. 지혜마루로 많이들 놀러오세요. 그리고 친구들을 위해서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사서 선생님이야 여러 선생님들 예쁜 지혜마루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